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합니다. 긍쩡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경험이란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험을 해봐야 내가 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재능이 있는지, 좋아하는 건지, 먹을 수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하고서 후회, 안 하고서 후회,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된다면 저는 하고서 후회할 것 같습니다. 경험은 관점도 열어주고 시야도 넓혀준다고 생각합니다. 일하는 것도, 누구를 만나는 것도, 운전을 하는 것도, 사람을 대하고 대화하는 것도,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도 모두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경험의 감옥에서 갇혀있으면 안 되겠죠. 하지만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나를 확장시키는 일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경험하지 않은 것을 안다고 할 수 있을까? 어, 물론 우리가 헤아릴 수도 있고 상상할 수도 있지만 내가 직접 해보지 않은 경험에 대해서 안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섣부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것을 아는 것처럼 하는 것은 위험하기도 하고요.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아는 척을 한다든지 충고하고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험 중에는 좋은 경험도 있고 나쁜 경험도 있겠지만 좋은 경험들 많이 기억하시고 추억하시면서 또 내 삶을 더 좋게 만드는데 원동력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는 쓸모없는 경험이 없고 모든 경험은 쓸모가 생긴다고 합니다. 최재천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우리 경험의 힘을 믿고 오늘도 좋은 경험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볼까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긍정 긍정 하시고요. 좋은 경험 많이 하세요. 안녕.